23세의 미국 마이너리그 출신 선수인 진우영이 LG 트윈스의 스프링캠프 명단에 뜻밖의 합류를 하였다. LG 트윈스의 스프링캠프는 내달 1일부터 미국 애리조나에서 개최되며 사령탑인 염경엽 감독은 26일에 미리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출국하였다. 이번 LG 스프링캠프에는 어떤 놀라운 선수들이 참가할지 기대가 모아진다. LG 선수단은 오는 30일에 출국할 예정이다. 작년에는 박명근이 신인으로 캠프에 뜻밖의 합류를 했었는데 올해에는 신인 선수 3명이 명단에 포함되었다. 주인공은 투수 진우영, 4라운드, 내야수 손용준, 3라운드, 그리고 외야수 김현종, 2라운드, 이다. 출국 전에 염 감독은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진우영은 괜찮다. 박명근처럼 써볼 생각을 갖고 있다고 전하며 기대를 나타냈다. 진우영은 글로벌 선진학교를 졸업한 후 2018년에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메이저리그 계약을 체결하며 메이저리그 무대에 도전했다. 글로벌 선진학교 야구부 출신인 진우영은 일반 학생들과 동일한 조건에서 공부하며 영어 수업까지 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 노력파로 알려져 있다. 2020년에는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고교 시절에는 수업 중에도 야구부는 자는 학생들이 많았지만 우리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다 깨워서 가르치려고 했다. 운동도 수업을 마치고 나서야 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며 학업과 야구에 헌신한 모습을 전했다. 2019년에는 루키리그에서 14경기에 등판하여 6승 2패, 평균 자책점 2.35를 기록하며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마이너리그가 취소되면서 2021년에는 루키리그에서 뛰었지만 예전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하고 9월에는 자유계약 선수로 공시되었다. 국내로 복귀한 진우영은 상근 예비역으로 국방의 의무를 다한 뒤 독립리그 파주 챌린저스에서 경기에 참여하였다. 이러한 활동 끝에 지난해 9월에는 신인 드래프트에서 LG 트윈스로 4라운드 지명, 전체 38순위를 받아 유니폼을 입을 기회를 얻었다. 염 감독은 진우영의 투구 강점에 대해 속구 구위가 힘이 있는 것 같고 변화구도 다양하게 사용한다. 하프 피칭을 하는 것을 보니 나쁘지 않다고 언급하였다. 제구력도 나쁘지 않다. 그는 또한 미국 캠프에서 좋은 선수를 먼저 엔트리에 포함시켜 가져갈 것이며 이번 캠프를 통해 함, 덕주 자리에는 누가 들어올지 확인할 것이라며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전망했다.